안녕하세요. JUN스러운 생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스키장을 가요. 그래서 이렇게 자료를 조사를 하는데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제대로 나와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자 영상을 찍게 되었고, 물론 저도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수는 있는데 최대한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브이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준비해 볼게요. 저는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하나씩 설명 도와드릴게요. 우선 스키장 필수품 내복. 입어야지만 몸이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속옷하고 양말은 2개씩, 보드 타면서 쓸 비니, 밖에서 편안하게 쓸 편안한 복장, 그리고 세면도구, 선크림은 꼭 챙겨주셔가지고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충전기, 그리고 카드하고 현금. 현금 같은 경우에는 옷 보관이라든지 아니면 자잘구리하게 쓸 일이 많아서 챙겨주시는 게 좋고, 안경 끼는 사람, 렌즈 끼는 사람 챙겨주시고, 인공눈물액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챙겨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입술이 많이 건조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립밤까지 같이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나와서 목동역으로 가고 있어요. 목동역에 셔틀이 있어서 셔틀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거 먹을래.
To tell you that you're doing fine, walking on sunshine. You're mine, you're mine, you're walking on sunshine. I've got to tell you that you're doing fine, walking on sunshine. You're mine, you're mine, you're walking on sunshine. To tell you that you're doing fine, walking on sunshine.
It's been a while, it's been a while, but I'm coming out of my shell. And I never thought I would fall in love with someone just like you. Ain't nobody here now. I hear you calling out. I hear you calling out for love. Ain't nobody here now, but I hear you calling out. I hear you calling out for love. And I hear you calling. And I hear you No, no, no. And I hear your call. I hear your
27,000원과 23,000원, 3만원 너무 비싼 거. 뭐 먹을래? 27,000원?
다시 와서 제가 구워달라고 말씀드릴게요.
뼈 없는 걸로 먹어. 오, 1,000원짜리인데 한 집 더 생겼어. 객실 와서 씻고 나가고 있습니다. 반종일권 대여를 해서 반납이 10시부터 11시 사이여서 지금 반납하러 가고 있고, 그러면서 고기도 같이 픽업해 오려고.
네.
부대찌개를 먹고 이제 스타벅스에 커피 마시러 가고 있어요. 마지막 비발디파크. 리용. 리용.